어서 오십시오. 저는 십오 년 동안 한복만을 연구해온 한복장인 장옥정이라 하옵니다.
안녕하세요.
추석 때 입을 한복 맞추러 왔어요. 잘 오셨습니다. 어떤 느낌의 한복을 원하시는지요?
저는 귀여운 한복이면 좋겠고요.
저는 좀 화려한 느낌의 한복이면 좋겠어요. 그러시군요. 자, 그럼 이쪽으로 오시지요. 이곳은 한복과 어울리게 머리 모양을 다듬는 곳입니다. 이쪽에 앉으시지요.
네.
한복을 아름답게 입기 위해서는 옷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에 맞는 머리 모양도 중요하지요. 단아한 땋은 머리는 한복과 가장 잘 어울리는 머리 중 하나입니다. 자, 다 되었습니다.
우와, 귀엽다.
손님은 화려한 한복을 원한다 하셨으니 머리도 보다 화려하게 연출해 보겠습니다. 머리를 양쪽으로 따아주고 따은 머리를 위에서 엇갈리게 한 다음 뒤에서 묶어주겠습니다. 완성이군요. 이런 스타일은 처음이에요. 마음에 들어요. 예, 그럼 이제 옷을 만들러 가시지요. 먼저 귀여운 한복부터 제작하겠습니다. 분홍색 클레이를 쭉쭉 밀어주고 손으로 자연스럽게 주름을 잡아 치마를 만들어줍니다. 허리 부분을 한번 덧대어주고 치마 허리에 달 노리개도 만들어드리지요.
노리개가 뭔데요?
한복에 다는 장신구입니다. 아름다운 한복을 더 아름답게 하지요. 나비 장식과 진주를 붙여주고 이번에는 얇게 민 흰색 클레이로 저고리 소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복 특유의 우아하고 부드러운 곡선을 살려 아름답게 만들어드리지요. 이제 상큼한 연두색 플레이도우로 저고리에 귀여움을 더해드리겠습니다.
와, 색감이 정말 고와요.
예, 아름다운 색감은 한복 최고의 매력이지요. 마지막으로 저고리 고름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고름이요?
한복 저고리를 고정하기 위해 매는 끈을 말합니다. 리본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군요. 자, 이제 귀여운 배시댕기를 착용해주면 완성입니다.
우와, 너무너무 예뻐요. 유명한 한복장인이라더니 정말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마음에 드셨다니 다행입니다. 다음은 초록머리 고객님을 위한 화려한 한복을 제작해보지요. 검은색 클레이로 풍성한 치마를 만들어주고 치마 허리에 화려한 노리개를 달아줍니다. 진한 분홍색 도우로 저고리를 만들어보지요. 강렬한 색깔의 도우를 사용하면 화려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붉은색 저고리가 고객님의 하얀 피부와도 아주 잘 어울리는군요. 보라색 도우를 소매에 덧대주고 목깃도 만들어줍니다. 흰색 클레이를 덧대주고 화려한 금박 스티커를 붙여 장식해보지요. 소매에도 붙여주고 목깃에도 붙이는 게 좋겠군요. 저고리 고름을 만들면 완성입니다. 와! 과감한 색깔을 사용해 화려하면서도 한복 특유의 부드러운 곡선이 살아있어 우아해 보이네요. 정말 아름다운 한복이에요. 그리 칭찬해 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도 한복이 필요하시다면 꼭 찾아주시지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 장옥정이 만든 한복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지요.
구독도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